오늘 너 다니는 학원에 등록하러 간댄다. 아, 이왕이면은 너 있는 학원에서 공부하라고 했거든 내가.
어디 가서 내 동생이라고 얘기하지 마라. 너 같은 미래 없는 백수건달이 내 동생인 걸 알면 누가 내 강의를 듣고 싶어 하겠냐.
이 와중에 외모까지 신경 써야 되고 예뻐지기로 약속했는데 이 정도면 된 건가?
야, 정채연, 요새 피곤해 보이는데 이거 한잔하고 힘 그러지 말고 이거 받아.
싫다고 했지.
천만 원이나?
전세금 보태야 해서 전에 학원에서 월급도 삼 개월치나 못 받고 나온 상황이라. 진 교수님 종합반에 들어간 문제가 한 방에 해결되는 정말 싫다 싫어.
당장 고수 찾아가라니까.
저도 염치가 있죠. 안 되는데. 아, 왜 이러지?
뭐고? 내가 더 부끄러워지는 이 상황은.
여러분 한 분 한 분 꼭 합격하실 때까지 있는 힘을 다해서 좋은 강의 하겠습니다.
힘내세요 선생님. 힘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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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라.
감사합니다.
하나의 임창국어입니다. 이 물티슈처럼 나올 문제만 쏙쏙 뽑아줍니다.
너 지금 뭐하냐?
뭐 내가 뭘 하든 말든.
정신 나갔어? 네가 지금 이걸 왜 돌리는데?
진 교수가 테라스에서 좀 보재.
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.
당신 대체 뭐하는 사람이야? 진심으로 사과하는 마음만 전하고 싶다더니 결국 이게 당신 진심이었지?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이건 저도 모르는 건데.
됐고, 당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최악이라고.
아.